하나님 아버지, 세월이 너무 빠릅니다. 이십오 년도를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삼월 말을 지나 사월 중순으로 시간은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십이 넘은 나이에 많은 것을 깨닫고 다시 열심히 살아보고자 하는데 몸은 예전 같지 않고 마음도 지치기 일쑤입니다. 주님, 도우소서. 연약함 속에서 저를 붙들어 주소서. 안개같이 한순간에 없어지는 인생입니다. 들의 꽃같이 시드는 인생입니다. 주님, 이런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젊은 날에는 넘치는 열정과 꿈을 가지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주님께 기도하면서 나아가면 더 큰 성공을 거둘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돌아보니 주님은 내 마음의 소원만을 들어주시거나 성공만을 주시지는 않으셨습니다. 내 주위에 항상 좋은 사람만 두지 않으셨습니다. 실패와 좌절도 맛보게 하셨습니다. 내 욕심과 야망을 내려놓는 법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없는 비뚤어진 내 마음을 세월을 통해 바로잡아 주셨습니다. 때론 나를 비판하고 공격하는 사람을 옆에 두어 그를 용서하고 축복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자녀들의 모습 속에서도 내 모습을 보게 하셔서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늘 항상 기도할 때마다 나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힘들 때마다 힘을 주셨지만, 딸아, 너가 더 이해해 줄 수 없니? 너가 더 사랑하라. 더 축복하라. 항상 말씀해 주셨습니다. 남을 이기려 하지 말고 저주어라. 속을지언정 속이는 자가 되지 마라. 더 낮아져서 내 주위 사람들의 장점만을 바라봐라. 그렇게 주님은 늘 저의 마음을 다듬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주님의 인자하심과 자비가 없으셨다면, 주님의 사랑의 보살핌이 없었더라면 삶 속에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 내 멋대로 다른 인생을 살고 싶은 유혹들을 버틸 수 있었을까 생각을 하며 주님께 엎드려 감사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 저의 생명을 보존시켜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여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가 너무 큽니다. 뭐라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때론 더디 가고 때론 앉아만 있고 때론 넘어져도 늘 주님의 손을 거두지 않으시고 놓지 않으셨습니다. 주님, 돌아보면 볼수록 주님은 한 번도 저를 실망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실망하고 좌절한 것은 나의 욕심과 죄 때문이었습니다. 허물과 죄 가운데 있을 때에도 주님은 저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수치를 당치 않게 하시며 목자 없는 양같이 헤매지 않게 지켜주셨습니다. 주님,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넘치며 그 크신 손은 여전히 저를 감싸 안고 계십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딸아, 내가 선물로 준 인생을 잘 견디고 나의 딸로 살아줘서 내가 기쁘구나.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주님, 감사합니다. 당신은 나의 아버지시고 나의 목자이십니다. 나는 주님의 어린 양입니다. 감사합니다.